지난 10일 한국전쟁의 영웅으로 평가받았던 고 백선엽 장군이 향년 99세를 일기로 사망했습니다. 정부는 한국전쟁 당시 공로가 컸던 백선엽 장군을 대전현충원에 안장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전 국민이 반으로 나눠지게 되었는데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진보 성향과 민족중심주의 성향을 띈 시민들은 고 백선엽 장군의 대전현충원 안장을 반대했습니다. 그들이 백 장군 안장을 반대한 이유는 백 장군의 과거 경력 때문입니다. 백 장군은 국군 장교로 복무하기 전 일제 만주군 간도특설대에 복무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간도특설대는 만주 지역에서 게릴라 활동을 하는 무장단체 동북항일연군과 같은 독립군들을 토벌하는 임무가 있었습니다. 백 장군은 게릴라 활동이 뜸해질 때쯤 이 부대에 들어갔습니다. 이 때문에 진보 성향, 민족중심주의 성향의 시민들은 그가 친일 행적을 했던 친일파이기 때문에 현충원 안장을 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수 성향을 띈 시민들과 미국은 다른 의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 백선엽 장군이 한국전쟁의 영웅이기 때문입니다. 백 장군은 한국전쟁 당시 개전 초 최대 격전지였던 다부동에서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1950년 10월 19일 전쟁 당시 최초로 북한 수도인 평양을 점령했습니다. 이후 그는 중공군의 침략도 저지하며 내부 공산당 유격대 토벌에서도 큰 공을 세웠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공훈이 많았던 덕에 미국은 그를 살아있는 전설로 부르고 그를 명예 미팔군 사령관으로 위촉하고 각종 행사에서 주한 미팔군 사령관과 동일하게 대우해줬다고 합니다. 이를 이유로 보수 성향 시민과 미국은 그를 전쟁 영웅으로 대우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백선엽 장군은 공과가 명확한 사람이기에 그의 공과는 아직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정의당은 일제의 죽으라는 강한 어조까지 쓰며 현충원 안장을 반대했습니다. 변호사인 노영희는 방송에서 같은 동포에게 총을 겨눈 사람이 어떻게 현충원에 안장되느냐고 강경 비판을 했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백 장군의 친일 행적 때문에 논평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김원웅 광복회장은 과거 주한미군이 백 장군을 칭송하자 이는 내정간섭이라는 내용을 담은 편지를 트럼프 미 대통령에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미래통합당은 백선엽 장군은 대한민국 역사 그 자체라며 조의를 표했습니다. 미국은 백악관, 국가안보회의와 국무부에서 백 장군에 대한 조의를 공개적으로 표했습니다. 그리고 진보 논객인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는 선 넘는 발언을 했던 노영희 변호사를 향해 국립현충원에 안장되신 전몰용사들 대부분이 인민군과 싸우다 돌아가신 분들인데 그럼 국립현충원 전체를 파묘하자는 것인가 라며 강력한 비판을 날렸습니다. 현재 백 장군은 대전현충원에 안장되었습니다. 네티즌들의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가요?